안녕하십니까. 송국건의 혼술이 대선기간에 보내드리는 대선판 들여다보기 대들보 시월 십칠일 월요일 늦은 시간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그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경기도청에 대한 국정감사를 했죠. 어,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대장동 의혹을 정면 돌파를 하겠다며 경기도지사직 사퇴를 미루고 오늘 나왔습니다. 오늘 그 기관 증인으로 나와서 야당 의원들과 치열한 공방을 벌였는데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가 됐지만 비교적 잘 피해서 넘어갔죠. 자, 그런데 오늘 새롭게 불거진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조폭 연루 의혹이죠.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조폭 연루 의혹. 이 조폭 연루 의혹은 그전에도 몇 차례 나온 바 있는데 지금 대장동 이 특혜 의혹, 또 개발 사업 과정에서 또 조직폭력배들이 좀 개입을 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 와중에 이 오늘 그 대장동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국정감사에서 조폭 연루 의혹이 다시 나왔습니다. 상당히 민감한 문제입니다. 만약에 뭐 조폭 연루 의혹이 사실이고 오늘 또 이 폭로된 것처럼 뭐 일, 일단은 폭로입니다. 그 진위 여부는 아직 그 확인 안 됩니다. 폭로, 폭로가 된 것처럼 어, 조폭과 연관된 자금 이십억 원이 뭐 이재명 지사에게 지원이 됐다면, 지금 오늘 그런 폭로가 나왔는데 지, 지원이 됐다면 이것은 뭐 대선 후보로 끝까지 갈 수도 없는 문제고 이제 그 경기도지사직도 유지할 수 없는 상황, 상황이죠. 앞, 앞으로 뭐 검찰이 뭐 수사를 하든지 이 진위가 확인이 돼야 되겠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그, 그 더 이상 그, 그 대선 후보로서 어, 자리에 있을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것이 상당히 민감하기 때문에 일단 제가 팩트를, 오늘 제기된 팩트들을 중심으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정황 증거, 정황 같은 것은 좀 추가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오늘 행정안전위원회 경기도청 국정감사에서 국민의힘 김용판 의원이 이 이재명 조폭 연루설을 폭로를 했습니다. 어, 김용판 의원은 경찰 출신이죠. 이, 이 상당히 어떤 증거를 가지고 항상 질문을 하는 이런 의원인데 오늘은 그 박철민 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박철민 씨가 이 조직폭력배의 조직원인데 이 박철민 씨가 썼다는 사실 확인서 그리고 진술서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 지금 감옥에 있는 박철민 씨가 썼다는 사실 확인서와 진술서를 공개를 해, 하고 어, 이재명 지사가 조, 조직폭력배의 돈 이십억 원을 받았다 이런 주장을 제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어, 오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신빙성이 과연 있느나, 있는지 싶어서 어, 제가 따로 이 방송을 보내드리지 않았는데 오후에 들어서 뭐 한 가지 좀, 좀 주목할 만한 일이 있었습니다. 자, 일단 김용판 의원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전, 오전 그 국정감사에서 하는 이야기죠. 성남시의회 일 대, 이 대, 삼 대 의원을 지내고 부의장을 했던 박승용씨의 아들 박철민씨와 코마트레이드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그, 거기에 이준석 대표 등은 모두 국제마피아파 소속 핵심 조직원이다. 자, 이렇게 박철민씨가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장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박철민씨와 소통을 하고 있는 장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이 박철민 씨로부터 이, 이 지사에 관한 공익 제보를 받았다. 공익 제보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리고 이 만약에 이 사실 확인서, 진술서 오늘 공개한 그 내용이 사실이라면 엄청난 충격인데, 자, 어쨌든 이 사실 확인서 진술서에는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이천칠 년 이전부터 국제마피아파 원로 선배분들과 변호사 시절부터 유착관계가 있었다. 변호사 때부터. 어, 국제파 조직원들에게 사건을 소개받고 커미션을 주는 공생관계였다. 또, 어, 당시 국제마피아파 측근들에게 용역 등 시에서 나오는 사업의 특혜를 지원해주는 조건으로 불법 사이트 자금을 이재명 지사에게 수십 차례에 걸쳐서 이십억 원 가까이 지원을 했고 현금으로 돈을, 가, 돈을 맞춰줄 때도 있었다. 자, 일단은 이 김철민 씨라는 사람의 지금 주장입니다. 그 본인이 이 국제마피아파의 그 핵심 조직원이라고 이야기했던, 아, 박철민 씨, 죄송합니다. 박철민 씨라는 사람의 이, 그 일방적인 주장이죠. 그리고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조직에서는 이재명을 이재명 보스, 이재명 보스라고 불렀다. 이런 이야기도 했고, 또 박철민 씨가 이재명 지사에게 전달했다고 주장하는 현금 뭉치 사진, 이것도 어, 김용판 의원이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박철민 씨가 오만 원과 일만 원짜리 현금 뭉치 오천만 원을 이재명 지사와 이준석 대표가 찻집에서 얘기를 나누고 있을 때 이재명 지사 차에 실어줬다. 이런 증언도 했습니다. 박철민 씨가. 본인이 도, 돈을 실어줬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박철민 씨 친구라는 장모 씨도 오만 원과 일만 원짜리 지폐 현금 일억 원을 이재명 지사에게 전달했다고 하더라. 이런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자, 이 막 폭로가 되는 상황, 상황에서 음, 이재명 지사는 일단 계속 그 의미심장한 웃음을 계속 웃었습니다. 방송에도 탔습니다. 생중계로 됐기 때문에. 어, 어떤 언론의 분석에 의하면 십일 분 동안 질의 답변이 오가는 동안에 열두 번을 이재명 지사가 소리내어 웃었다. 자, 웃음의 의미가 뭐냐? 참, 어, 어떤 말도 안 되는 얘기라서 뭐 웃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의미심장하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지금 나오는데, 일단 이재명 지사는 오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디서 사, 사진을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참 야당 의원이, 김용판 의원이 노력은 많이 한 것 같아. 그래서 이래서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을 제한해야 된다. 명백한 허위 사실을 국민 앞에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하면서 기자회견해라. 면책특권이 없이 기자회견해라. 그러면 내가 고발하겠다. 아, 이런 이야기까지 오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캠프 대변인은 음, 깡패, 조폭의 말을 믿는 조폭 대변인 김용판 의원은 비겁하게 면책특권 뒤에 숨지 말고 기자회견 통해서 입장 밝혀라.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오전에 벌어진 이 조폭 논란을 놓고 어, 뭐 화제는 됐습니다. 여의도 정가에서 화제는 됐는데 대체로는 이 점심시간에 여의도 정가 주변에서 어, 옥중에 있는 조폭 조직원 말만 듣고 어, 전국에 생중계되는 국정감사장에서 그대로 전할 수 있느냐, 이것은 좀, 어, 본질을 흐르는 것 아니냐, 뭐 신빙성이 없다, 이런 반응이 이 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오후에 어, 주목할 만한 일이 하나 있었죠. 뭐냐면은 이 박철민 씨가 그 조직폭력배 돈 이십억 원을 이재명이 받았다고 주장했던 박철민 씨가 스스로 본인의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얼굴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어, 장영하 변호사는 이 언론과 통화에서 박철민 씨 본인이 증언 신빙성을 높이기 위해서 본인 사진을 공개해도 된다고 허락했다. 자, 얼굴에 모자이크 할 필요도 없다고 했다. 그리고 박철민 씨가 자신의 증언이 허위 사실일 경우에는 허위사실 유포죄든 명예훼손죄든 얼마든지 처벌받겠다고 했다. 자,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러니 일단 박철민 씨는 이 본인의 얼굴 사진까지 다 공개하면서 나, 내가 허위 사실이면 고발을, 그 고소를 해라. 자, 이렇게까지 처벌받겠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만일 조폭 연루설이 사실로 드러나면 뭐 사실 그 이재명 지사는 뭐 치명상을 받는 정도가 아니고 뭐 후보직을 내놔야 되고 도지사직도 유지하기 어려워지죠. 자, 그렇지만 이 만약에 박철민 씨가 전혀 사실이 아닌 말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과거에 김대업처럼 이회창 어, 당시 후보의 두 아들 병역 문제에 대한 의혹을 제기해서 승부를 갈라놨지만 나중에 결국은 어, 그것이 허위 증언이었다고 밝혀진 김대업 씨처럼 이 박철민 씨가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냐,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이 진위는 사실 어, 아직은 정확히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어, 그 전에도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는 조폭 연루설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이죠. 칠월입니다. 그 경기도지사로 당선된 직후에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한번 나왔죠. 그때 이 성남 지역 최대 조직인 이 국제마피아파 연루 의혹이 제기가 됐었습니다. 어, 제목은, 당시 프로그램의 제목은 조폭과 권력, 파타야 살인사건 그 후 일 년 이런 것이었죠. 그때 당시에 상당히 논란이 됐습니다. 그래서 서로 상방이 막 고소를 하고 했는데 나중에 취하를 하고 했죠. 국민청원회까지 막 올라갔었습니다. 자, 그 내용은, 당시 그 방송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파타야 살인사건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유력 용의자가 성남국제마피아파의 조직원이었다. 그리고 이 성남국제마피아파 출신 조직원, 조폭이 정치권 곁을 맴돌고 있다는 의혹이 있다. 그리고 은수미 당시 성남시장, 그리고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도폭, 아, 조폭 출신, 조폭 출신 기업가의 연루설을 보도를, 보도를 했습니다. 어, 당시에 이것도 이재명 후보 측에서 일일이 다 반박을 하, 했고 논란이 컸었죠. 자, 그래서 이것은 뭐 조폭 이야기는 좀 들어갔었는데 최근에 대장동 그 의혹이 터지면서 다시 조폭 연루설이 나왔죠. 어, 그래서, 어, 국민의힘 경선 후보였던 장기표, 어, 전 후보가 지난 구월 달에 이 조폭으로 추정되는 한 남성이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의 책상 위에 발을 올려, 올리고 있는 사진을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이 사진인데, 어, 이렇게 위에 썼습니다. 그 장기표 전 후보가 성남시 의정감시연대 이윤희 대표가 제공한 사진이다. 국제마피아 조폭 이름도 공개를 했습니다. 조폭이 이재명 시장, 성남시장 책상 위에 발을 올려놓고 이재명은 지켜보면서 웃고 있다. 그러면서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이 나라가 어찌 되겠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시에도 어, 이재명 그 지사 측에서는 아, 그때 성남시장실을 개방을 했다. 개방을 해서 오는 사람들이 뭐 사진도 찍고 했다. 자, 그, 그 정도로 그때 해명을 했었죠.
아, 이런 상황에서 아주 뭐 진실을 뭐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또 최근에는 이재명 경기지사의 수행비서, 팔 년째 수행을 한 수행비서가 오급 의전비서관인데 이천칠 년에 음, 조폭들과 함께 집단 폭행 사건에 가담한 또 전력이 확인이 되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오늘 그 이재명 지사가, 이재명 지사가 이렇게 조폭 연루 의혹설이, 의혹설이 나오니 오후 국감에서 대치기를 한번 시도를 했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윤석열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서울중앙지검에서 성남시 조폭을 수사를 했다. 이재명 비리가 있으면 불어라 이렇게 조폭을 압박을 하면서 이 그 조폭의 이미 무혐의 종결된 몇 년 전 사건을 추가로 기소를 했다. 그런데 무죄가 나왔다. 이런 보도도 있었다. 자, 윤석열이 나를 잡으려고 조폭과 어, 엮어를 했다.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이 나도 이재명 후보의 이야기입니다. 나도 조폭 연루설로 고발당해서 기소됐을 때 무혐의 처분으로 종결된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어, 어쨌든 다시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이 타이밍에 이 박철민 씨라는 본인이 국제마피아파 소속 핵심 조직원이라고 어, 소개를 하고 본인 얼굴까지 공개한 이 박철민 씨라는 사람의 증언이 나왔고, 특히 이 구체적으로 현금 돈을 이십억 원을 줬다. 그리고 본인이 그중에서 돈을 전달한 적도 있다. 내가 아는 사람이 전달한 적도 있다. 그리고 그, 뭐, 그 돈이 그 돈인지는 모르겠지만 돈 뭉치 사진까지 다 공개를 하고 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문제를 오늘 국회에서 문제가 됐기 때문에 이 한번 일, 어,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오늘 있었던 일만 소개를 드리는 것이고, 이 일이 사실이면 어, 상당히 이 대선판을 완전히 지각 변동을 시키겠죠. 그런데 어, 지금 그 전에도 조폭 연루설에서 어, 이재명 후보가 크게 뭐 어떤 법원의 판결에 따라서 이 어떤 하자가 있는 걸로 그렇게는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이 부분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새로운 증언은 하나 나왔습니다. 신빙성의 문제는 또 다른, 따로 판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송국건의 대들보였습니다.